월 수익 십 퍼센트인 주식과 연수익 십 퍼센트인 부동산이 있다면 저는 당연히 수익률이 높은 주식을 사는 게 답이겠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수익률로 비교하자면 삼백 퍼센트와 이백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요. 과연 그럼 부동산이 아닌 주식에 투자한 투자는 성공적이었을까요? 그 얘기 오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출 수업의 박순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레버리지 효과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대출을 내서 집을 사거나 대출 받는 것에 대해서 정말 크게 고민하시거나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드리는 레버리지 효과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신다면 대출을 받아서 집을 구매하시거나 대출을 받는 행위에 대해서 조금 다른 시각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영끌이라고 표현하는 최대한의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는 것에 대해 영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과거 십팔 년도부터 집값이 급격하게 오르면서 영끌 투자에 대한 기사도 많이 나고 많은 분들이 영혼을 끌어서 투자한다 이런 식으로 재밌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반면에 집값이 하락하거나 금리가 오르는 경우에는 영끌 리스크, 이제 파산이나 아니면 집값이 내려가서 이자에 대해서 너무 부담이 되는 영끌 리스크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버리지 효과라고 한 것은 한국어로 번역했을 때 지렛대 효과라고 불리웁니다. 지렛대를 이용하면 본인이 가진 힘보다 더 큰 힘으로 돌을 올리거나 무게를 줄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대출을 이용해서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에 대해서 레버리지 효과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레버리지에 대한 이해가 없었을 때 몇 년 전에 이제 같은 회사의 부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너 나이 때 가진 월급이 꼬박꼬박 들어오고 투자금이 있다면 빚을 내서 집을 사라. 나는 그때 집을 안 사놓은 게 너무나 개탄스럽다. 네 나이 때 왜 이런 말을 해주는 사람이 없었는지 모르겠다. 그러니 꼭 집을 한번 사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과거에 저는 부동산보다는 주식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는 바이오 주식, 그 중에서도 지금도 유명하지만 당시에도 핫했던 셀트리온이라는 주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요. 당시 십만 원 정도 됐던 셀트리온은 당시에도 금액이 많이 올라서 비쌌지만 해당 시점으로 보면 삼십만 원이 되어 있는 무려 세 배가 오른 주식입니다. 그때 저는 오천만 원을 가지고 셀트리온 주식에 대한 투자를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수익률도 월에 높게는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예를 들면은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오백만 원까지도 수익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보고 저는 주식 투자가 답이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반면에 집값 같은 경우에는 연으로 봤을 때 십 퍼센트가 오르기 쉽지 않았기 때문에 월 수익 십 퍼센트인 주식과 연수익 십 퍼센트인 부동산이 있다면 저는 당연히 수익률이 높은 주식을 사는 게 답이겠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으로 돌려서 생각하면 어떨까요? 셀트리온 주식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무려 삼백 퍼센트, 세 배나 오른 주식이 되었는데요. 반면에 부동산은 어땠을까요? 해당 비슷한 시기에 부동산은 두 배의 가격이 올랐습니다. 수익률로 비교하자면 삼백 퍼센트와 이백 퍼센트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요. 과연 그럼 부동산이 아닌 주식에 투자한 투자는 성공적이었을까요? 그 얘기 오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주식과 같은 경우에는 금융자산이기 때문에 빚을 내서 투자하는 경우가 많지 않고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보통 신용미수를 이용해서 신용투자까지 대출을 풀로 당겨서 주식을 사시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주식은 본인이 보유한 자산 내에서 투자를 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고요. 그렇게 본다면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주식 가격이 일억 오천만 원이 됐기 때문에 주식을 투자했다면 일억이라는 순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거고요. 반면에 부동산의 경우에는 해당 시점에 오천만 원을 투자를 했다고 예를 들자면 오천만 원짜리 집이 없을 뿐더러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나 은행을 통해서 대출을 받아 구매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거기에 좋은 정책자금인 디딤돌 대출을 이용한다면 생애 최초로 구매했을 때 대략 삼억짜리 집을 살 수 있었을 텐데요. 해당 기간 동안 삼억짜리 주택은 아마 육억 정도의 시세가 되었을 겁니다. 수익률로 보자면 두 배가 오른 수치이지만 수익으로 보자면 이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내 돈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삼억짜리 주택을 구매했고 집이 육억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오천만 원을 투자해서 삼억이라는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수익으로 보자면 순수익이 삼억인 주택 투자였을 겁니다. 수익률은 주식이 높았지만 수익은 월등히 부동산이 높은 것이죠. 이런 수익의 차이는 지렛대 효과라는 대출을 이용한 레버리지 효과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내 돈 오천만 원으로 주식을 오천만 원 샀던 거에 반해 내 돈 오천만 원으로 부동산은 삼억이라는 대출금을 이용해서 부동산을 구매했기 때문이죠. 물론 대출에 따른 각종 비용이 들어가긴 하겠지만 크게 보자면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한 부동산이 월등히 좋은 투자였을 겁니다. 또한 당시에 디딤돌 대출 등을 이용하면 저금리의 상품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월 이자 부담도 그렇게 높지 않았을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자면 해당 시점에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것이 금리도 낮고 굉장히 좋은 이기는 투자 방법이었을 텐데요. 그렇게 쉬운 투자를 왜 그때는 몰랐나 싶습니다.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핵심은 문제는 수익률이 아니라 바로 수익이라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길게 보자면 부동산은 우상향하는 가격 그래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투자 목적이 실거주 투자라든지 주택이 없으신 분들은 저금리의 정책 상품을 이용해서 이러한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신다면 본인의 적은 실투자금으로도 굉장히 큰 투자 금액을 이용하셔서 높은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러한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서 빚에 대한 생각을 바꾸시고 앞으로 실거주 주택이나 주택 투자를 하실 때 꼼꼼하게 대출 상품을 살펴보시고 좋은 대출을 이용하셔서 높은 수익을 내는 투자를 거두시길 바랍니다. 오늘 얘기 여기까지 드리겠고요. 앞으로 더 좋은 대출 수업, 다른 챕터들을 통해서 재밌는 이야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